박수홍 씨 참 안타까운데 피해자가 아니라뇨. 변호사님이 박수홍 씨 형편을 드는 겁니까? 안녕하세요. 직접 승소한 사건을 바탕으로 사건을 알기 쉽게 풀어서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씀드리는 강호석 변호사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승소사례 너무 좋은데 궁금한 사건도 하나씩 좀 풀어서 설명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요. 오늘은 제가 박수홍 씨 친형 사건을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정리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변호사님, 박수홍 씨가 피해자가 아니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박수홍 씨가 피해자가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 소송의 원고는요, 검사예요. 그리고 피해자는 법인이에요. 어라? 지금까지 나는 박수홍 씨가 형을 상대로 고소해가지고 소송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 또 원고는 박수홍 씨, 피고는 박수홍 씨 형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닙니다. 형사재판에서는요, 원고와 피고가 없어요. 오직 검사와 피고인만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박수홍 씨가 형을 고소를 했어도 나중에 형을 처벌해달라고 재판을 청구하는 사람은 오직 검사예요. 그러면 피해자가 박수홍 씨가 아니라는 말은 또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박수홍 씨 참 안타까운데 피해자가 아니라뇨. 변호사님이 박수홍 씨 형편을 드는 겁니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박수홍 씨가 피해를 본 거 맞죠. 저도 박수홍 씨가 너무 억울하고 형은 엄벌에 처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요, 횡령죄라는 범죄가 뭔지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범죄의 피해자는 법인, 즉 회사입니다. 회사 돈을 빼돌렸을 때 피해자는 회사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여기서 그 회사가 사실상 박수홍 씨의 모든 돈으로 설립되고 운영됐고, 또 박수홍 씨도 만약에 등기이사나 직원으로 만약에 등재가 돼 있었다. 그래서 그 회사 돈을 빼돌려서 회사 수익이 줄어들었다. 그러면 박수홍 씨도 실질적으로 피해를 입은 거 맞죠. 하지만 법률적으로는 회사가 피해자다, 이 말씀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 판결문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박수홍 씨 그럼 친형은 징역 이십구 년을 선고받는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맞나요?
이것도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형사재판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법에 규정된 형량이에요. 그 다음에 양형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법관의 양형 재량권 행사의 통일성을 위해서 대법원 양형위원회가 양형 기준표라는 거를 만들어 놨거든요. 이 사건은 피해액이 오억 원을 지금 초과를 해요. 육십억 정도 되죠. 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굉장히 중대한 범죄입니다. 횡령 배임 범죄 양형 기준표를 보면 형량을 아무리 가중을 하더라도 피해액이 오십억에서 삼백억 사이일 경우에는 오 년에서 팔 년 사이로 선고하라라고 딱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지금 친형이 육십억 원 정도 횡령했다고 재판이 넘겨졌잖아요. 그러니까 유죄가 선고돼도 오 년에서 팔 년 사이로 형이 정해질 겁니다. 여러분, 판결 선고 나면 제 말씀이 맞는지 틀린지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구 년형이 선고될 거다? 이거 괴담입니다. 친형이 아무리 나빠도 법관 마음대로 저렇게 양형을 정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판사 마음대로 형량을 정할 수 있으면 여론에 따라서 형량이 정해진다면 어, 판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여론이 악화되느냐에 따라서 로또 맡듯이 재판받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양형 기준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박수홍 씨 친형은 구속영장이 발부되는데 왜 나와서 재판받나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일 심에서는 최장 육 개월까지 구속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박수홍 씨 친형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구속영장 발부됐거든요. 그래서 구치소에 있는 상태로 재판을 받다가 구속기간 육 개월 된 시점인 올해 사월 달에 출소를 해가지고 현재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그 이유는 형사소송법에 규정된 구속기간 제한 때문입니다. 유무죄도 확정이 안 된 사람을 계속해서 마음대로 구금해놓지 못하게 법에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풀려난 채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일 심 판결에서 유죄가 나면 그때 그날 바로 다시 구치소로 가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즉시 법정 구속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유죄 선고받을 거면 계속 구치소에 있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군대 갔다가 제대하고 민간인으로 잘 살다가 다시 재입대하라고 하면 그 어떤 기분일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고, 특히 군필자들 정말 끔찍한 일이죠.
아, 그럼요, 변호사님. 그 결론이 도대체 언제 나나요? 그 판결이 언제 선고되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정답은요, 저도 모릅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요, 정말이고요, 저도 모르고 그 재판부 배석 판사님도 모르실 겁니다. 아니, 심지어 재판장님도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요, 재판하다 보면 새로운 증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증인 신문을 했는데 그날 오후 여섯 시가 만약에 넘었어요. 그러면 다음 기일에 그 같은 증인 다시 불러서 반대 신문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판사님, 뭐 공무원분들, 검사님, 변호사도 퇴근하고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간을 어찌 알겠습니까? 제 의뢰인들도 항상 변호사님 판결 언제 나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정말 저도 답답합니다. 제가 이긴 판결들이요, 이 년 또는 삼 년 그 이상 걸린 사건 부직 있습니다. 어쨌든 길더라도 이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유를 갖고 기다려봅시다. 다만 박수홍 씨 사건 구 회 재판기일이 이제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내년 초에, 이천이십사 년 초에는 판결이 내려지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박수홍 씨 가족들이 형편만 들잖아요. 그 박수홍 씨를 비난하는 증언을 했다는데 이거 박수홍 씨한테 너무 불리한 거 아닌가요?
아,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박수홍 씨 부모님이 아무리 박수홍 씨 친형만 감싸고 돈다 해도 횡령범죄는 계좌이체 내역이나 그런 객관적인 증거가 훨씬 중요합니다. 박수홍 씨에 대한 인신공격적 그리고 모욕적 발언, 아니 가족이, 부모님이 도대체 저런 발언을 실제로 했을까? 하는 발언들 여러분 보도되죠. 그거는 재판 결과에 아무 영향이 없을 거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재판은 여러분 수학과 같습니다. 증거가 있으면 이기고 없으면 지는 겁니다. 누군가를 막 비난하고 자극해서 이길 수 있으면 법정에서 소리 지르고 분노하는 사람들 다 이겼을 거예요. 근데 실제는 어떻게 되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냉철한 이성과 적절한 감성으로 증거 싸움에서 이기고 재판부를 설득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많은 증거들이 있었으니까 친형이 구속까지 됐었겠죠. 저는 유죄가 선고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박수홍 씨 힘내세요.
오늘은 박수홍 씨 사건을 통해서 형사사법 절차와 예상 형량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